에어컨을 틀까요?
벗으시는 게.
어떻게 하면 그림을 잘 그려요? 라는 질문인데요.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해요? 랑 마찬가지인 답변이기는 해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. 모든 일에 좀 끈기 있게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도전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본인이 즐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게임 신촌점에서 웹툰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 송시우라고 합니다. 게임 회사에서 좀 오래 있다가 원래 하고자 했던 웹툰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제 일상에서 뭐 누구를 만나거나 뭐 어딜 가거나 어떤 상황에서 영감을 많이 얻는 편이에요. 매일매일 메모장에다가 기록을 해놓습니다. 엄청 많이 도움이 돼요. 캐릭터 묘사를 하거나 캐릭터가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 배경 연출이거나 할 때 제가 한번 경험해본 것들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. 거기에서는 이제 캐릭터의 성격이라든지 캐릭터의 인물 묘사 같은 거를 제 주변 지인들이나 아니면 누굴 만났을 때 그분들의 모티브를 좀 많이 따오는 편이에요. 포토샵에서 칸을 이렇게 띄워놓으면요. 그 다음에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면은, 자, 클립에서 이렇게 똑같이 동일한 피에스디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. 맨 처음에는 이제 콘티라고 이걸 그려주시는 건데요. 캐릭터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다, 어떤 포즈를 잡고 있다 등을 이렇게 설정해주고, 말풍선 위치는 어디다 배치를 시킬 거다 까지만 콘티 작업이 끝나면은 그 다음에 러프 스케치 작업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자, 펜선 단계까지 끝나게 되면 이제부터는 채색을 들어가게 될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색을 채워놓는 것처럼 하나씩 올릴 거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레이어를 하나씩 올려가면서 진행하게 됩니다. 포토샵으로 넘어가서 말풍선 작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. 아래 레이어에 말풍선을 그려줍니다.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게 됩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것들도 완성하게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다 완료가 됩니다. 그 작업을 하게 되면은 레이어의 혼동이 많이 오는데요. 제가 실제로 이 심플한 네 컷을 작업하는데도 이 정도 레이어의 분량을 쓰거든요. 작업할 때 레이어가 꼬여버리면은 내가 원하던 색상이 여기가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데 파란색이 나오거나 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꼭 레이어의 구분을 잘 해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폴더별로 잘 저장해 두시면은 나중에 알아보기가 좀 쉽습니다. 어, 웹툰 하게 되면 보통 혼자 작업을 하게 되는데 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굉장히 견디기 힘들 때가 많아요. 혼자서 그 모든 힘든 거를 경험해야 돼서 그런 게 조금 힘든 점이 많습니다. 보통 여행을 가거나 좀 바람 쐬러 가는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거기에서 또 얻어오는 영감도 있어서 어, 웹툰이랑 관련된 거는 아니지만 캐릭터 수업도 하고는 있어요. 그래서 이모티콘도 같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같이 출품해 보기도 하고, 많이들 아시는 네이버나 다음, 뭐 레진, 탑툰 이런 식의 플랫폼에 연재할 수도 있는 기회가 있고요. 이 차 산업으로 드라마화 되거나 영화화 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생기죠. 그러니까 꿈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웹툰 작가가 되는 게 꿈이긴 한데 여럿이서 만들 수 있는 만화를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해요. 지금도 학생이랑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렸을 적부터 계속 만화를 그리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이제 조금씩 저한테 그림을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초, 중, 고, 대학교, 심지어 군대에서까지도 애들한테 그림을 조금씩 알려주기 시작했거든요. 좋아하고 그리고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 두 개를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강사 일을 하게 됐습니다. 뿌듯했던 점은 이제 학생이랑 같이 머리 맞대고 한 칸 한 칸 그려서 이제 원고 작업을 완성했을 때, 학원을 떠날 때 그동안 감사했습니다라고 한마디 듣는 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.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주변 상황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웹툰 작가의 꿈을 포기하게 됐을 때 그걸 바라볼 때가 가장 좀 힘들었어요. 일단은 좀 다양한 작품을 보면서 독창성이 강한 스토리를 구상하거나 아니면 그림체를 연구하거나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기초 단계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연구를 해봐야 본인이 어떤 거를 지향하는지를 잘 알게 되거든요. 보통 만화작가, 웹툰 작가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신티크라는 액정 타블렛을 많이 써요. 학생들 그리고 입문자한테는 조금 아직까지는 좀 과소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판 타블렛으로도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. 저도 지금 판 타블렛으로 거의 모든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. 작업하는 그냥 기본 사양은 한 오륙십만 원대 컴퓨터만 맞춰도 충분히 작업은 가능한데, 다만 이제 그래픽 이제 메모리라든지 그냥 램, 씨피유가 조금은 그래도 받쳐주는 게 좋기는 해요. 단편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게 아니라 되게 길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메모리 용량을 많이 차지하기는 해요. 모니터에 많이 투자를 하는데요. 조그마한 모니터를 쓰게 되면은 굽어지면서 작업을 하게 돼요. 그러면 허리에 되게 부담이 많이 가거든요. 뒤에 기댈 수 있는 좀 큰 모니터를 쓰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. 색 재현율이 얼마큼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. 구십 퍼센트 이상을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시면은 더 좋습니다.
핸드폰이나 패드로 보게 되는데 색상이 좀 달라 보일 수가 있어요. 어? 이 색상 아닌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. 이 모니터가 색 재현율을 지원하는지 지원하지 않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면 그림을 잘 그려요? 라는 질문인데요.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해요? 랑 마찬가지인 답변이기는 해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 게 중요하긴 한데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그려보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넌 이거 위주로 많이 그려봐, 이거 위주로 많이 그려봐 라고 일일이 하나씩 집어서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림은 시간 투자만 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분들이 다 늘어요, 실력이. 다만 이제 안 느는 게 웹툰에서는 스토리가 중요하다 보니까 스토리의 짜임새나 이거, 이게 재밌냐 안 재밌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학생이 써오면은 제가 이제 그 스토리를 보고 좀 짜임새 있게 수정해주거나 뭐 제가 경험한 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학생한테 그걸 줘서 짜임새 있게 만들기도 해요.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는 게 가장 기본 순서라고 생각해요. 모든 일에 좀 끈기 있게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도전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본인이 즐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끈기 있게 즐기면은 본인이 남들보다 더 재밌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고 차원이 다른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